졸라? 부추 그렇게 좋아? 응? 가자. 아, 엄청 좋아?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그쵸? 가자. 자, 여기는 사람 있으니까 일로 와. 좋아? 가자.
네? 아, 뭐 안 매요.
<laughs>
네.
아, 아침에 꿀빵에 커피 한 잔 마시면 맛있는데 진짜.
맛있죠? 커피 먹으면 진짜 맛있죠?
어, 어. 따뜻한 거.
저 저번에 등산, 등산, 등산 있어?
뭐야, 모델이?
어디 갔는데, 이제?
무등산 아니에요? 그 원효사 쪽. 원효사에서 바람재 가는 쪽 그냥 평탄하잖아요. 그쪽.
어, 대박이다. 거기 뛰어?
아니, 그만 껄떡대 이제. 어, 이제 쉬어.
그러면 부추 때문에 여기 트레일
응. 좋아? 응? 예, 저... 연습하더라고요, 단체로. 와, 민폐도 그런 민폐가 없던.
그분들 아시는 그전에 이 오택 경장에 두 개씩 있던데 거기 문 닫아가지고
아, 그러니까 여러 군데서 하는데 어디 어디 사는지 모르고 하필이면 그 그분들이 진짜 와가지고
알려달라고
그죠? 어우, 하필이면 막 이래가지고
아니
맞아, 하나 맥주 사갖고 와야지.
지금도 문 열어요?
아, 거기 아홉 시에 열어요.
아홉 시에.
근데 아홉 시에
어? <laughs> 왜, 왜 물어봐, 이 새끼야.
물어는 봐야지.
야, 부추가 좋아하는 거 맞아? 하는 거 같아.
아니야, 무서워라는 거.
<laughs> 재밌어? 재밌어? 자, 기다려봐. 시작하면 내려와. 시작! 일로와! 일로와! 잘 파닥했어? 잘 파닥? 가자! 나봐. 가자! 그쵸? 가자. 아, 날씨 좋네요. 부추야? 부추? 부추야. 부추는 근데 냄새 안 맡아? 풀이나 나무나 이런 거? 응?
내가 집에서 가야 되나? 그래도 안, 안 나오니까 많이 나오네. 아, 열 번을 또 공룡 떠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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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보고.
부추, 부추. 아, 술 아예 안 마셔?
근데 좀 그냥 가끔 마셔요. 마실 때 마시는데
아, 아, 그러니까 거의 안 마시구나. 대박.
형 이렇게 하루 종일 찍으면은 용량 어, 어마어마하지 않아요?
어, 아니야. 그, 편집해서,
바로 지워요?
어, 편집하면 지워.
원본으로? 형 몇 기가예요?
내 거?
네.
백이십팔 기가, 백이십팔 기가?
우와.
왜?
어?
이 정도면 뭐.
그게 아니라 너가 핸드폰을 바꿔. <laughs>
저 십육 기가, 아, 저 십육 기가.
야, 신발 팔아서 바꿔. 어, 방금 점프하려고 그랬어.
부추 아프지?
됐어, 내려가.
부추. 부추.
요즘 아이폰하고 갤럭시
이십?
아, 갤럭시. 갤럭시 좋지. 최적화 잘 돼서 좋다고 하긴 하더라.
부추. 부추.
핸드폰 줘봐. 아, 이번에 홍준표 찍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. 지역구가 아닌데도. <laughs>
야, 혼종, 혼종표 무소속으로도 됐더라고요?
아, 준표 형.
이야.
저력 홍준표 짱이 있어. 그, 이렇게 나이, 나이 드신 분들은 다.
옛날에 불러줄게, 부추.
아. 부추 집에 갈까? 가자, 부추야. 부추야. 부추.